오, 얘는 컬러가 특이한데? 와, 얘는 못하겠어. 너무 <laughs> 기어, 기어비가 엄청 많이 굴려야 조금씩 조금씩 가. 뭐 오르막, 오르막 전용인가? 얘를 빌립시다. 오늘도 평화로운 출근길. 오늘은 짐이 좀 있는데 이게 뭐냐면 핸드폰 거치대, 촬영용 핸드폰 거치대 한 개랑 그 다음에 방향제 두 개. 하나는 스톤치드, 스톤치드 맞나? 어, 스톤치드 향기의 방향제 하나랑 또 하나는 그냥 꽃향, 꽃향기 방향제 한 개랑 두 개로 <laughs> 방향제 중무장을 해가지고 요즘은 이렇게 사라진 손님들의 어, 차 냄새 너무 좋아요. 오, 차 향기롭다. 이런 소리 좀 다시 들어보려고 합니다. 커피를 아예 여기서 사가려고 그냥 시작부터 커피 사가야지. 응, 감사합니다. 이거 어떻게 담지? 안 흘리려나? 뭐 일- 일단은 이렇게 한번 담아보고 커피를 여기 놓고 방향제를 빼고 컵홀더를 끼우고 익스텐션 끼우고 거치대 조립하고 피톤치드는 새 걸로 교환. 교환 완료! 두 번째 방향제 교환. 새 걸로 교환 완료.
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하루를. 오늘 토요일인데 어, 바로 들어오네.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이화동. <clears throat> 이화동이면 마로니에 공원 대학로 아니야.
이동해주세요.
어휴, 시작하자, 시작하자마자 무섭게 그냥 콜 들어오네. 일단 갑시다. 와, 오늘 삼십, 삼십 분 넘게 걸렸네. 여기 혜화동 오는데. 엄청 오래 걸렸어. 차 오늘 왜 이렇게 막혀? <laughs> 첫 콜부터 짐 빠지네. 지금 콜 하나 보여주다가 바로 사라지더니 그 다음 바로 연타로 콜이 하나 딱 주더라고. <laughs> 콜을 뺀 거야. <laughs> 나한테 줄 걸 딱 지정해놓고 준 거 같아.
잠시 후.
두 번째 콜은 종로 가회동에서 한남동. 나쁘지 않아. 와, 오늘 길 왜 이렇게 막혀? 아, 이러니 혜화동에 있는 나를 갖다가 종로까지 불러내야지. 이 점 사 킬로미터인데 택시가 없지. <laughs> 이러니 누가 이래. <laughs> 이렇게 차 막히는데. 아, 차 돌려서 겨우겨우 손님 앞으로 다 왔음.
물건이 있는지 확인하시기
추가로 입력해주세요.
<clears throat>
바랍니다.
한남동 도착 팔천칠백 원. 맞습니까? 맞습니다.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확인.
결제되었습니다.
좋아요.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영수증 출력을 원하시면 영수증 출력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 좋을 때다.
카카오티
응봉동. 옥수동에서 응봉동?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좌회전해야 되네. 야, 끝차선인데 좌회전하래. 아이씨, 빡센데 이거?
금호 사거리 방향으로 좌회전입니다.
빡센데? 빡세게 좌회전했다. 씨.
완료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미결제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내리실 때는
통행요금이 있다면 추가로
응봉동.
두고 내리는 물건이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입력해주세요.
결제하기, 확인, 보내기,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되었습니다.
좋아요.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영수증 출력을 원하시면 영수증 출력 버튼을 눌러주세요.
응봉동. 이제 어디로 가니? 어, 이 동네는 좀 한가하네. 하긴 여기 뭐, 뭐가 없지? 응봉역 앞에 응봉역 있고. 왼쪽으로 가야 왕십리인데. 종로 일, 이, 삼 가, 금호 사 가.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뭐야, 백콜이잖아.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아이, 백콜. 일단 우회전. 우회전해서 차 돌려야지 뭐. 어휴, 깜짝이야.
물건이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종로 왔어요. 어, 갑시다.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영수증 출력을
팔천육백 원.
기존 카카오티
원하시면 영수증 출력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 성북동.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어디로 가야 돼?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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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경찰인데 와가지고, 씨. 경찰인데 <laughs> 우회전했어. 광화문역에서 성북동. 결국에는 성북동으로, <laughs> 성북구로 보내는구나, 오늘. 어, 한번 해보자는 거지? 알았어. 해보자.
카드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확인이 완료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통행요금이 있다면 추가로 입력해 주세요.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어, 여기 결혼식장이 있구나. 차 바로 내려갈게요. 아, 네.
카드를 다시 대주세요. 현금으로 받으신 경우 현금 버튼을 눌러주세요.
어, 여기 결혼식장이 있네. 난 이거 처음 봤네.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결제되었습니다. 영수증 출력을 원하시면 영수증 출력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야, 삼청각 결혼식장. 멋있다.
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뭐야? 나오는데 다시 <laughs> 삼청각에서 콜이 울렸어. 돌아가야겠다. 아! 다시 올라가! <laughs> 다시 가자, 삼청각. <laughs> 지금 뭐 하자는 겁니까?
카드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통행요금이 있다면 추가로 입력해 주세요.
삼청동 거리로 내려왔어요. 사천구백 원. 결제하기, 확인, 보내기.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영수증 출력을 원하시면 영수증 출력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니, 삼청각을 대충 찍어가지고 정문에 있으면서 왜 <laughs> 저 꼭대기 위에 핀을 찍어놔가지고 사람을 뺑뺑 돌렸어? 아, 진짜 어쩔 수가 없어. 아니, 건물이 다 어디로 찍힐 줄 알고 지도 좀 확인 좀 하지. 내려왔다 다시 올라갔는데 알고 보니까 위치가 그냥 내려온, 내려온데 바로 옆이야. <laughs> 황당하죠? 맨날 이렇게 헤매죠? 삼청동 라라장터. 이건 또 어디니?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저 밑에구나. 라라장터 갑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선유도. 여기 삼청동에서 선유도 가는 콜 잡고 가고 있는데, 라라장터 손님 택시 왔습니다. 아이고, 네네.
저렇게 예쁘신 분들 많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좀 경우 현금 버튼을 눌러주세요.
선유동, 선유도역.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영수증 출력을 원하시면 영수증 출력
와, 차 많이 막힌다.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버튼을 눌러주세요.
힘들었다. 차가 왜 이리 많이 막히노? 약이고. 하, 완전, 완전 피곤. 어, 이 정도 오니까 조용하네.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콜 잡았고, 양화동에서 문래동. 한, 지금 한 일 분 됐나? 일 분 만에 콜 줬네.
잠시 후 습니다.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있는지
통행요금이 있다면 추가로 입력해주세요.
여기 어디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문래동? 맞다. 문래동이지. <laughs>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문래동 완료.
영수증 출력을 원하시면 영수증 출력 버튼을 눌러주세요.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어, 여덟 시 삼십삼 분이구나. 아, 어제는 진짜 이때 출근해가지고 아홉 시에 시작했는데. 오늘은 지금 사십팔 킬로미터, 영업거리가 사십팔 킬로미터고, 영업시간은 두 시간, 근무시간은 세 시간이고, 영업 횟수가 팔 회. 벌써 여덟 번 태웠네. 근데 객단가가 만 원이 안 돼. 아, 단거리만 태워가지고 차는 엄청 막히고. 야, 여덟 번 태웠는데 팔만 원도 안 되네. 아, 열 시까지 십이만 원 찍어놔야 되는데 그런 거 같아.
카카오티
중타 한 번 안 걸리네. 문래동, 당산동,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영등포구청. 영등포구청이면 또 코앞이잖아. 중, 중타를 못 잡아요. 카카오 있다가 또 밤에 또 얼마나 장타를, 장타를 한다. 삼십 킬로미터짜리 막 사십 킬로미터짜리 주려고. 응? 근데 기대해 보겠어. 음, 중간에 하차. 오천이백 원. 결제했어요. 운행 완료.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좋아요. 아, 양평역, 문래역, 아니, 양평역하고 영등포구청역 사이에서, 음, 헤매고 있어요. <laughs> 아, 오늘, 오늘따라 신이 안 나네. 왜 그러지? 아, 차 막혀서 그래. 이게 약간 좀 기가 빠졌어.
카카오티.
어, 청담동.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나 로데오, 여기서 청담동이면 거리가 조금은 있는데,
잠시 후 삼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처음으로 지금 약간 중거리 줬어.
잠시 후 영등포구청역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이십 킬로미터는 될 텐데. 처음이다, 오늘. 아, 지금까지 막 단타 위주만. 하여튼 만 원 이하권만. 평균 만 원이 안 돼. 그런데 카카오가 다 계산적이야. 다 알고 있어. 딱 계산해서, 아, 이 기사가 단타를 많이 쳤구나. 다 포인트가 있다고. 다 계산해가지고 이따가 시간대에, 이제 할증 시간대에 보상을 해줘요. 얘. 이제 중타 먼저 주고, 좀 장거리다, 조금 먼, 조금 먼 거리 간다 그러면 단타 많이 뛰는 기사한테 먼저 주고, 다, 그러니까 공평하게 좀 벌게 해주지 치우쳐지지는 않아요. 물론 이제 블루를 제외하고, 블루는 이제 <laughs> 넘사벽이고, 근데 블루도 말썽 피우는 블루는 당연히 배제되지, 배제되는데, 말썽 피우는 블루를 제외한 일 열심히 하는 블루는 우선적으로 혜택을 주고, 그리고 나서 일반, 나 같은 일반 기사한테 이제 콜이 돌아오는 거지. 갑시다. 청담동. 뿅뿅뿅.
잠시 후 좌회전.
아, 앞구리입니다. 앞구리. 앞구리 로데오.
카드를 다시 대주세요. 현금으로 받으신 경우 현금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동결제야. 조용히 해, 너. <laughs> 어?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영수증 출력을 원하시면 영수증 출력 버튼을 눌러주세요.
현금 결제가 없다. 현금 결제는 없어. 자동결제 아니면 다 직접 카드 결제지.
카카오티.
왕십리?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아, 뭐야. 저 골목 안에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아, 또 무시무시한 골목을 또 들어가야 되네. 또 앞, 앞구리 골목, 진짜. 아니, 대로변에 나와서 좀 부르세요. 왜 자꾸 안으로 들어오라고 그래.
잠시 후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어, 무서운데. 사람 많은데 무서워.
가야지 뭐 어쩔 거야. 오라는데. <coughs>
를 추가로 입력해주세요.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와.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아니, 앞으로에서 골목으로, 골목 안쪽으로 부른 사람이,
결제되었습니다. 영수증 출력을 원하시면 영수증 출력 버튼을 눌러주세요.
하, 알만한 사람인데 왜 저랬을까? 왜 그 사람 많은 미어 터지는 골목 안쪽까지 불렀을까? 아, 순간 이해가 안 되네. 나 어린 분인 줄 알았어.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인천 구월동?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clears throat> 먼 길 가야 되는구나, 구월동. 왕십리에서 구월동 가는 콜. 구월동이 김포가 아니라 인천이네? 인천 구월동이네? 아무튼 갑시다. 아, 운행 완료. 여기 어디야? 인천 남동구 구월동. 얼마나 왔지 아까? 사만 칠천오백 원? 사만 칠천오백 원 나왔고요. 아, 잠깐 화장실 가야 돼. 아, 운행 완료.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콜 멈추고 화장실 말았다.
주유소 도착했고요. 오늘 매출은 삼십, 서른여섯 개. 근데 여기서 톨비가 만 원이야. <laughs> 서른다섯 개. 일곱 시간 사 분, 십구에 서른다섯 개, 이백오십구 킬로미터. 아, 좀 아쉬운데. 실 키로수는 이거 지금 사십사 킬로미터를 빈차로 복귀했더니 어우, 아까워. 열한 시간 반 근무했네요. 여기서 오늘은 마무리합니다.